상 대상 공모 분야 K-팝 국적 뉴질랜드 이름 옥세라 위 사람은 사단법인 세계 문화 협회에서 주관하는 코리아데이 세계 문화 축제 K-팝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 에이 상장을 수여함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사단법인 세계문화협회에서 주최한 코리아 네이 케이팝 경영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뉴질랜드의 옥세라입니다. 뉴질랜드에서 한국의 케이팝을 너무나 좋아해서 한국말을 배우고 한국 노래를 즐겨 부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뉴질랜드의 문화교류에 앞장서서 민간대사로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glad I won the first place in this glorious competition. I would like to thank the association for giving me the opportunity, and it's an honor to have a wonderful program and an experience. Thank you. K-POP 사랑해요! 임명장 이란 서제디 카나피 엘러헬 위 사람을 전세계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하여 사단법인세계문화협회 한국문화홍보사절단으로 임명하는 바입니다. 세계문화협회 총회장 박 다이아나 축하드립니다 <목소리> 네, <감사합니다. 웃음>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세계문화협회에서 주최한 코리아데이 K-POP 경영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이란에서 온 서제디 캐나피 엘러헤라고 합니다. 한국의 K-POP은 이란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한국 K-POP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이란에서 소개하는 한국 문화 홍보 사절단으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alamusana Aziz, من در مسابقه کریای دای مدال نقرار گرفتم و اسامه ا ع ل 우이 사람은 사람법인 세계문화협회에서 주관하는 코리아대 세계문화축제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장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미국 조이영미, 재외동포의원회 위원장 김석기 우수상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나이, 수고, 감사합니다. 프로피도. 프로피도. <laughs> 어 진짜요? 네. 사단법인 세계 문화 협회에서 주최한 코리아 대 K-POP 경연 대회에서 우수상을 받은 미국에서 온 조영입니다. 한국의 K-POP은 미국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한국 K-POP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미국에소개하는 한국 문화 홍보 사절단으로 열심히 할, 활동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헬로. 마이 네임 이즈 조이 영미 블랭크 앤 I'm from San Francisco, California. I came to Korea five years ago and I've had such a joyous time participating in musical cultural events here in Korea. And I wanted to tell you a little bit more about Korean culture and why you should get in touch with it because I think you'll really enjoy it. If you haven't tried the food or listened to the music, there are so many things for so many different people. I'm sure you'll find something that resonates with you. and it's a really beautiful uh, culture that 상장 장려상 프랑스 로젤린 위 사람은 사단법인 세계문화협회에서 주관하는 코리아데이 세계문화축제 p o 팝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2020년 10월 3일 재외동포위원회 위원장 김석기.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지요안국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안 제 일일 네. 고향과도 고향. 같은 곳입니다. 타이남아 타이남이 가고 열정적인 한국의 문화는 너무 이성적이고 특히 기법은 전체 전세계인의 사랑은 받고 있습니다. 한국 케퍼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프랑스에 소개하는 한국 문화 호보사절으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 니 o n Je m'appelle Roseline, je suis actuellement en Corée et j'ai obtenu un prix de, de concert de K-pop Day. Et je suis beaucoup fan de la Corée parce que j'aime la K-pop, la musique et les personnes. I love Korea.